논문을 찾아보았는데 도시는 인간에게 진화적으로 익숙지 않은 서식지라고 합니다. 도시는 인간이 살기에 좋은 거주지가 아닙니다. 오늘 발표할 논문은 도시 생활과 보상 시스템 기능의 차이를 자기공명 영상을 이용해 비교 분석한 것입니다. 쉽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실험은 도시 거주와 편도체 활성화 간의 보상 관련 활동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먼저 백사십칠 명의 성인 남녀가 참가했으며 칠십육 명은 도시 거주자였고 칠십일 명은 비도시 거주자였습니다. 이 실험은 참가자들이 딜레마에 빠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험의 목표로 제시된 문제는 아무리 해도 달성할 수 없는 문제인데 목표를 달성해야 점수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갈등 상황을 자기공명 영상장치를 통해서 기록했습니다. 참가자들이 뇌 상하부 회로에서 보상 신호를 억제하도록 유도하며 이때 보상 처리 시스템을 평가해보는 실험입니다. 도시에 살고 있는 참가자들은 비도시 참가자들에 비해 왼쪽 브이티에이의 조절 능력 차이를 보여줍니다. 브이티에이는 중뇌의 한 부분으로서 뇌의 보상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브이티에이는 다양한 신호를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도파민을 분비하여 보상과 관련된 행동 및 학습을 조절합니다. 도시에서 살고 있는 참가자들은 비도시 지역에 살고 있는 참가자들과 비교하여 왼쪽 브이티에이에서 보상 관련 조절 능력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이티에이의 조절 능력은 보상 시스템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것을 방지하고 적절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능력이 감소하면 보상 시스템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중독, 우울증, 불안 등의 정신질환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이는 도시 생활이 뇌 보상 시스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편도체 ventral pallidum ventral pallidum 경로를 통해 브이티에이 도파민 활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도시에 사는 사람이 중독, 우울증, 불안 등의 정신질환에 취약하게 나왔다는 충격적인 실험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도시에서 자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잘 처리하지 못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건강한 독일 참가자들의 뇌 반응을 측정하기 위해 기능성 자기공명영상 에프엠알아이를 사용했습니다. 참가자들이 시간 제한 내에 산술 문제를 해결하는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 현재 도시 생활은 대뇌 편도체 활동 증가와 관련이 있었으며 도시에서 자란 경험은 전두엽, 파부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왜 처리하지 못했는지 논문에서는 설명해주지 않지만 자라난 환경에 따라서 스트레스 처리 방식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도시 환경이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적인 환경에 노출되는 것, 자연적인 광원이 아닌 인공적인 조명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 도시에서 특정 유전적 소인들이 특히 위협적인 자극에 노출되는 것, 인구 밀도가 높아지고 자원이 제한되며 사회 가족 구조가 변화하는 등의 요인들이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 연구에서는 자연 환경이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연 환경에 노출되는 것이 뇌 면역 및 심혈관 건강과 같은 다른 건강 지표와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연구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자연 환경에서는 인간의 주의를 끄는 중요한 자극들이 더 많이 존재하며 더 효율적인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것이 제시되어 이러한 자극들이 뇌의 조절 기능을 향상시키고 불안, 스트레스, 우울증 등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연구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그냥 신경학과 관련된 도시 논문 무작위로 뽑아서 검토해 보았는데 도시에 대해 전부 부정적이었습니다. 저도 서울에서 내려와 경기도에 살고 있는데 마음이 편해지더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Archi Neuron이었습니다. 앞으로 알차고 재미있는 친환경 소식이나 신경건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